안녕하세요. 우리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이걸 갖고 놀아볼게요. 근데 놀 전에 규칙을 좀 지켜야 돼요. 절대 절대 망가뜨리면 안 되고 절대 절대 끝이에요. 그래서 갖고 놀아볼 건데요. 여기 크레인도 있어요. 이걸로 우유를 배달하는 건데 지금 이거. 그리고 요 나무는 생선나무라고 하는 거고, 호랑이 친구들. 그래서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고 뚜룩뚜룩이라는 친구도 있고 카메라도 있어요. 깃발은 몇 개인지 세울까요? 하나, 둘, 셋, 넷. 점점 아래로 가고 있죠. 계단, 계단. 에이, 크레인이 부셔졌네요. 웃기죠? 이렇게 하면 네. 작은 레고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만 돼요. 여기 기차가 뱅뱅 돌고 있어요. 방금 딱 소리가 났죠? 누가 했죠?
으아! 딱! 기차 어디 갔어?
안 돼요!
Oh no!
기차가 다른 데로 가버렸어요. 아, 나 기차야! 이렇게 하면 돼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 뽕뽕 기차가 빙빙 돌고 있어요. 뽕뽕뽕 기차. 여기 우유가 있고 멍멍이도 있고 올라가려면 새야 일로 와라. 그럼 새가 일로 와서 여기로 올라오고 올라와요. 근데 캐릭터는 많이 없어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캐릭터가 없네요.
No!
오늘 방금 됐죠? 요 사람을 해볼게요. 다이빙. 펭귄한테 A라고 외치면 그래요?
자지 마.
A라고 외쳐. 너무 작은데요? 좋았어요. 더 크게? 오, 좋았어요. 이제 새를 타고 갈 때 너무 무거우면 이렇게 돼버려요.
네? 근데 왜 멈췄죠? 이건 물 채우는 소리고요. 또 삥! 방금 소리 못 들었는데 방금 여기 해를 지나갔죠. 하면 해를 지나갔죠. 그래서 방금 여기 기차 앞에 불이 켜졌어요. 봐봐요. 봐봐요. 불이 켜졌다. 그러면 그리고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여기 가서 어? 여기 자꾸 멈추네요. 봐봐요. 요거는 여기 다른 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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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볼게요. 제가 일단 요거 멈추고
좀 길네요.
이렇게 하고
360도 카메라.
네, 잠깐만요. 어! 웃기네요. 요거는 방금 우우 소리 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 뜻이에요.
물 채우고 있네요.
물 채우고 있어요.
물 채우는 게 바로 요거랍니다.
그 다음에 방금 우우 소리 난 게 요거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응, 네. 요거는 방향을 바꾸는 거. 요거.
정확히 이벤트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배웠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 그래서 다음 시간, 아, 잠깐, 잠깐, 잠깐. 다음 시간, 아, 야, 잠깐, 잠깐. 더 볼 게 있는데, 보여줄 게 있는데, 그거는 2화에서 만나. 안녕.